DramaFingKka입니다. 환혼 드라마 8회가 방송되었는데요. 세자와의 대결에서 결국 장욱이 승리를 거두었네요. 세자에게 탄수법을 활용할 거라 생각은 했지만 물이 없어 낙수의 피를 이용할 줄은 몰랐는데요. 솔직히 침이라도 뱉어 튕겨야 되나 고민했었거든요. 낙수는 지금 장욱의 곁에서 도움되는 게 없다며 위에서 끌어주지 못한다고 말하지만 지금의 장욱을 있게 만든 건 바로 낙수입니다. 장욱의 기문이 열리게 만든 것도 낙수이고 장욱에게 기가 돌기 시작했을 때 곁에서 낙수가 다 가르쳐주고 챙겨줬었죠. 그리고 탄수법으로 세자를 이길 수 있도록 피를 제공한 것도 다 낙수입니다. 낙수 덕분에 장욱이 목숨을 몇 번이나 넘기고 이 자리까지 왔는데요. 많은 곳에서 장욱에게 술사로 들어와 달라고 했지만 낙수가 선택한 곳은 송림이네요. 서율도 있고 당구도 있고 결정적으로 박진이 있는 송림이기에 장욱은 그곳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너무도 의외였던 게 진무가 장욱에게 천부관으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물론 진무 뒤에서 그분으로 불리고 있던 왕비의 뜻이었고요. 그동안 얼음돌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왕비였고 진무를 움직인 최종 빌런이 왕비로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왕비에게 그런 힘이 있었는 줄은 몰랐네요. 왕비는 서하선으로 서씨인데 서율의 고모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대사들을 들어보니 진씨 집안에 대한 원한도 있고 송림을 없애는 게 목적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온전히 서율의 고모인 단순한 서씨 집안 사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4대 가문에 대한 앙심을 가진 환혼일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왕비는 탄수법으로 길주를 제거한 사람을 찾아내라고 했고 결국 그게 장욱일 거란 생각까지 갔을 겁니다. 여기 지금 탄수법을 활용하는 술사도 거의 없거니와 장욱이 탄수법을 제대로 보였으니 의심을 시작하겠죠. 이철이 등장하지 않았다면 아마 진무는 무덕이를 의심했을 겁니다. 장욱의 옆에서 늘 무덕이가 따라다니고 있으니 낙수의 환혼인가 생각했겠죠. 지금 대호국 전체에서도 낙수가 환혼에서 돌아왔다고 할 정도이니까요. 왕비가 가지고 있는 그 얼음돌 때문에 지금부터 장욱은 위험해질 겁니다. 장욱은 얼음돌을 가진 자를 찾기 위해서 왕궁으로 들어가야겠다고 했고 이건 결국 장욱이 왕이 되는 길을 밟게 된다는 뜻이니까요. 얼음돌 때문에 왕궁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그게 왕이 되는 운명을 따라가는 길인 것을 장욱은 상상도 못할 겁니다. 하지만 8회에서 제일 의문이 들었던 장면은 바로 장욱의 환혼인데요. 길주가 장욱에게 환혼을 시도했지만 결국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환혼되기 바로 직전 장욱 앞에 등장한 진짜 무덕이의 혼 때문인데요.
무덕이는 여전히 앞을 가리고 있었고 장욱에게 미소까지 보이고 있더라고요. 절대 낙수는 아니었고요. 무덕이가 환혼되기 전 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는 결국 장욱이 환혼되지 못하게 무덕이가 구해준 건데요. 단순히 진씨 집안의 첫째 자식일 뿐만 아니라 무덕이의 정체에 아직도 많은 비밀이 있나 보네요. 대단한 기운을 가진 무덕이를 10년 전에 누가 버린 건지, 왜 조용히 낙수의 혼 뒤에서 가만히 있는지도 의문이죠. 물론 결정적인 순간에는 등장해서 장욱과 낙수를 도와주고 있지만요. 그렇다면 결국 무덕이는 스스로 선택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낙수가 환혼할 때도 무덕이가 선택해서 함께한 것이고 지금 낙수에 가려져 있는 것도 무덕이의 선택인 거죠. 언제든지 나올 수 있지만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시즌1은 20부작, 시즌2는 10부작으로 총 30부작 제작 중이니 아마 더 많은 스토리가 숨어 있을 겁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